안녕하세요, 태봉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입항한 이십사 차 입항 소식과 이번 주 인도 예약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난 시월 십육일 스물네 번째 입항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시월 초에 연휴가 길었던지라 이 주 넘어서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모델Y 물량은 총 천사백 대로 알더블유디가 구백구십팔 대, 롱레인지가 사백이 대가 들어왔습니다. 모델 쓰리도 많이 들어왔는데요. 알더블유디 오백칠십오 대, 롱레인지 이백 대가 들어왔습니다. 모델 Y에 지금까지 입항한 물량을 살펴보면요. 총 삼만 팔천팔백삼십구 대로 알더블유디 이만 팔천팔백사십 대, 롱레인지 구천팔백구십구 대입니다. 이번 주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두 번의 인도 예약 문자가 발송되었는데요. 인도 시기는 십일월 십일에서 십사일 사이였습니다. 현재 롱레인지는 테슬라 지원금을 선택해야만 출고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비엠에스 때문에 보조금 산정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올해 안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확인한 계약 날짜는 지역 보조금 신청과는 무관하게 트림 옵션에서 가장 늦게 받은 날짜를 정리했습니다. 인도 예약 순서는 계약 순서랑 정확히 일치하지 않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노란색 날짜는 이번 주에 확인한 날짜고 흰색 날짜는 제가 이전에 확인한 날짜입니다. 알더블유디 인도 예약자 계약 날짜입니다. 스그블랙 팔월 십일일, 스그 화이트 칠월 이십이일, 화이트 블랙 칠월 이십육일, 화이트 화이트 칠월 십이일, 레드 블랙 칠월 팔일, 레드 화이트 칠월 칠일, 실버 블랙 칠월 십구일, 실버 화이트 팔월 사일, 블루 블랙 칠월 십오일, 블루 화이트 팔월 십구일, 더블 블랙 칠월 이십일일, 더블 화이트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롱레인지 인도 예약자 계약 날짜입니다. 스그블랙 십구 인치 시월 십사일, 이십 인치 오월 이십칠일, 스그화이트 십구 인치 유월 이십삼일, 이십 인치 유월 십이일, 화이트 블랙 십구 인치 구월 이십오일, 이십 인치 팔월 십구일, 화이트 화이트 십구 인치 유월 십삼일, 이십 인치 팔월 십삼일, 레드 블랙 십구 인치 유월 삼일, 이십 인치 칠월 이십팔일, 레드 화이트 십구 인치 칠월 이십사일, 이십 인치 유월 십오일, 실버 블랙 십구 인치 칠월 십일일, 이십 인치 칠월 오일, 실버 화이트 십구 인치 오월 이십육일, 이십 인치 오월 이십오일, 블루 블랙 십구 인치 오월 이십칠일, 이십 인치 유월 십사일, 블루 화이트 십구 인치 팔월 이십사일, 이십 인치 유월 십사일, 더블 블랙 십구 인치 팔월 오일, 이십 인치는 확인하지 못했고요. 더블 화이트 십구 인치 칠월 십일, 이십 인치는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혹시 제가 확인한 날짜 이후에 받으신 분들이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예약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서류 준비와 인도 예약 후 프로세스는 채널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대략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결제 전 일시불 할부 고민하고 계시다면 사이트에서 실제 구매 금액 비교해 보시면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기타 액세서리도 한번 보시고 필요한 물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관련해서 더보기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오늘 시월 넷째 주까지 인도 예약한 분들의 계약 날짜 알아봤는데요. 다음 주 인도 예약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